<clears throat> 네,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. 에, 지금부터 그 팔 번 경기서부터 어, 좀 더 보완된 배당 수치, 뭐 기타, 아, 결장자 등을 보완해서, 어, 설명드리겠습니다. 팔 번 경기는 이 조에서, 어, 그라노스 사 위와 원정 스타드렌 삼 위의 경기입니다. 이 경기의 핸디캡은 무핸디, 예, 영 핸디를 받고, 어, 어느 쪽도 그 쉽게 승부가 나지 않을 것 같은, 음, 혼전 경기로서, 어, 홈팀은, 음, 시월 이십일일 날 스타드 원정에서 일 대 일 무승부로, 어, 승부, 승부를 내지 못하고, 어, 홈에서, 어, 이 차전을 마-, 맞이하게 됩니다. 현재 홈팀은 자국 리그에서 오전 오 패, 그러니까 공격력이라든가 뭐 기타 그 팀의 어떤 그 상승세가 꺾인 상태고, 어, 오늘 경기에서 압도적인 우세를 장담할 수 없는 경기입니다. 이 팀의 그 요주의 선수로서는 미드필더 십 번 완데르손과 공격수 슬레이마노프, 이 두 선수의 활약에 금일의 승부가 달려있다고 봐야겠습니다. 서스펜스, 부상자나 징계자는 없습니다. 그리고 배당 수치는 홈승이 삼십삼 점 삼 퍼센트, 홈 무승부가 십육 점 칠 퍼센트, 패배당이 오십 점 영 퍼센트입니다. 개인적으로 이 경기는 홈팀의 승무, 승무 정도가 좋아 보이는 경기입니다. 원정 스타드레는 일 승 삼 무, 이 득점에 칠 실점. 그러니까 역시 스타드랜드 약점도 공격력이 너무 취약함으로 득점력 자체가 그 매 경기 나오지 않고 있으며, 자국 리그에서도 일 승 일 무 삼 패, 에, 양팀 모두 지루한 공방전에서, 어, 어, 일 대 일이나 영 대 영 뭐 이 정도에서 승부가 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원정의 그 주목할 만한 요주의 선수는 공격수 구 번 주라시, 첼시전에서 한 골을 넣은 선수하고 미드필더의 은존지 정도, 이 두 선수 정도가 아, 그나마 득점을 할 수 있는 선수로 보여지는데, 어쨌든 양 팀은 그 서로 파괴력이 없기 때문에 일 대 일이나 영 대 영 무승부, 그러니까 홈팀의 승무 정도가 좋아, 좋아, 좋아 보입니다. 예, 그러면 다음 경기로 넘어가겠습니다. 구 번 경기 이 H조에서 바삭세이 사 위의, 사 위와 라이프리치 삼 위의 경기는 홈팀이 일 점 일오의 풀헨을 받는 겨-, 경기입니다. 아, 라이프리치가 상당히 그 큰 차이의 핸디캡을, 마이너스 핸디캡을 받고 있는 경기로서 원정 라이프리치의 그 일방적인 승리를 그 예측하는 핸디, 핸디캡입니다. 홈팀은 성적이 일 승 삼 패고 원정은 이 승 이 패. 그리고 홈팀은 그 직전 맨유 원정에서 일 대 사의 그 대패를 당한 바 있고, 금일 그 원정에서 어, 라이프리치는 직전 파리 생제르맹 원정에서 어, 지루한 공방 끝에 영 대 일로 패한 바 있습니다. 어, 그 양팀은 일 차전에서 홈에서 어, 라이프리치가 이 대 영 승리를 거둔 바 있으며 어, 금일도 어, 나름 우세한 경기를 가져갈 것으로 예상됩니다. 서스펜스 부분에는 양팀 다 해당 사항이 없고, 어, 홈팀의 요주의 선수는 공격수 십구 번 바, 그리고 미드필더에서 줄리아노 칠십사 번을 직전 경기에서 뛴 바 있고 상당히 움직임이 좋고 활동량이 풍부한 성-, 선수이므로 이 선수를 좀 그 마크만 된다면 나머지 선수는 크게 위협적인 선수가 없기에 원정이 무난한 승리가 가능하지 않을까 예측됩니다. 원정 라이프리치의 요주의 선수는 공격수 소를로스 칠십사 번 교체, 그 다음에 무키엘레 평점 수비수지만 평점이 칠 점 팔로서 그 현재 그, 그 라이프리치에서 매우 어, 좋은 활약을 보이고 있는 선수입니다. 직전 파리 원정에서 그 수비에 맡겨 고전한 바 있지만 금일은 파리보다 수비가 헐거운 바삭 상대로 선전이 가능합니다. 그렇지만 이 경기가, 이 경기에 그 약간의 변수도 있어 보입니다. 양팀 배당 수치가 원정이 저배당을 받고 있는데 영승, 무승부가 현재 이, 이 배당에서는 백 퍼센트 무승부가 출연하고 승과 패는 아직 출연하지 않았으므로 단통승으로 라이프리치를 가셔도 좋고 마킹에 여유가 있다면 원정팀의 승무 투마킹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십 번 경기 이 조, 이 조 세비야 이 위 대 첼시 일 위의 경기는 이 경기 역시 마카오 핸디가 무핸디입니다. 왜냐하면 어느 팀도 일방적 우세는 가져가기 힘든 매치업으로서 직전 세비야가 첼시 원정에서 영 대 영 무승부를 거뒀고 어, 자국 리그에서는 현재 그 삼 승 이 패 호조의 흐름을 보이고, 역시 그 첼시 역시도 자국 리그에서 사 승 일 무 상승세, 서로 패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이 경기의 홈 승률 배당 수치는 승 오십 퍼센트, 무가 팔 점 삼 퍼센트, 패할 확률이 사십일 점 칠 퍼센트. 어, 이 팀도 역시 이 홈의 그 승무, 홈팀의 승무, 지지 않는 경기, 그 세비야의 홈 승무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세비야는 뭐 아시다시피 유에파에서도 홈에서만큼은 그 극강의 경기력을 보이고 있는 팀으로서, 어, 유난히 그 홈에서 강한 그 포스를 보여줌으로써 홈에서 승무, 지지 않는 경기가 예상됩니다. 예, 다음은 음, 십일 경기 보루시아, 어, H, F조의 보루시아, 어, 어, 묀헨글라트바흐와, 아, 아, 보루시아 도르트문트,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와 라치오 간의 그 핸디캡, 음, 마이너스 일을 잡아주는 경기입니다. 보루시아 도르트문트가 라치오한테 핸디캡 일을 잡아주는 경기는 라치오가 한 점 차로 패한다 치더라도 적득으로 모든 그 배당금을 환급받는 아주 유리한 핸디를 받고 있는 경기입니다. 음, 홈 보루시아는 라치오 원정에서 일 대 삼으로 패한 바 있고, 라치오가 홈에서 그 삼 대 일의 그 대승을 거둔 경기인데, 에, 이 경기는 역시 그 홈과 원정의 편차가 심한 경기이므로 그 보루시아 몬트가 마이너스 일 핸디라는 그 비교적 큰 핸디캡을 받고 있는 경기로서 나름대로 홈에서 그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보여지는 경기입니다. 주요 선수로서는 그 직전 경기 두 골을 넣은 홀란드 미드필, 아, 저 공격수, 그리고 브루헤전에서 그, 그 십일, 좋은 활약을 펼친 십일 번 루이스. 그 단지 이제 조금 그 거슬리는 게 일 차전 원정에서 멀티골을 허용하면서 패배했다는 거, 그리고 홈에서 유리하지만, 어, 배당이 일 점 사오, 이 일 점 사오 배당이 그 최근에 그 쉽게 들어오지 못하는 배당으로서 약간의 불안 요소도 있습니다. 단통승을 추천드리지만 마킹의 여유가 있다면 무승부를 받쳐가는 작전도 좋을 것입니다. 원정 라치오는 이 승 이 무를 챔스에서 지금 저 성적을 내고 있고, 양팀 모두 공격력이 호조, 그리고 주로 쓰는 저 라치오의 포메이션은 삼 사 이, 그 주요 선수는 공격수 역시 십칠 번의 임모빌레, 예, 두 골, 제니트, 제니트, 제니트전에서 두 골을 넣고 미드필더 루카스가 한 골을 어시스트했습니다. 이 홈승이 이 좋아 보이는 경기지만 왠지 불안 요소, 그러니까 단통 보루시아의 승을 추천드리면서도 마킹의 여유가 있으면 무승부를 받쳐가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. 예, 다음은 십삼 번 경기 G조에서 페렌츠바와 원정 바르셀로나의 매치입니다. 이 경기는 원정 바르셀로나가 일 점 오 골을 잡아주는 경기로서 그 두 골차 이상의 승리를 현재 그 현지 오즈들은 예측하고 있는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뭐 쉽게 설명하겠습니다. 간단하게 이거 뭐 바르셀로나가 충분히 제압하는 경기고 단 느슨한 경기는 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왜냐하면 이 위 유반, 유벤투스와 승점이 삼 점 차이므로 어, 최선을 다해서 어, 페렌츠바를 잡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원정 단통승, 단통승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 십사 경기 그 H조 맨유 일 위와 파리 생제르맹 이 위, 이 경기의 마카 핸디는 영입니다. 서로 그 승부를 예측할 수 없는 막상 막하의 경기로서 어느 팀이 이겨도 이상하지 않는 경기. 홈팀은 현재 맨유는 챔스에서 삼 승 일 패를 기록하고 있으며 원정 파리 생제르맹은 이 승 이 패, 직전 라이프치히를 홈에서 일 대 영으로 잡고 금일 원정에서 맨유를 상대로 직전 경기의 패배를 서력할 수 있을지, 개인적으로서, 개인적으로는 맨유는 지금 홈에서 바삭세이한테 사 대 일로 대승을 거두고, 그리고 일정 자체도 홈에서 다소 유리한 경기임에는 틀림없지만 배당 자체가 홈배당 이 점 사공, 무배당 삼 점 사공, 패배당 이 점 이팔. 이 배당은 현재 그 홈에서 백 퍼센트 승률 수치를 보이고 있지만 그래도 원정 파리의 그 네이마르라든가 그 미드필더 사라비아, 아, 최고의 활약을 펼치는 그 평점 구 점 삼을 받고 있는 이런 요주의 선수들이 있는 걸 감안할 적에 음, 파리 생제르맹에게도 역습 기회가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경기이므로 승패, 에, 투마킹을 저 추천드리며, 또 맨유의 직전 맨유에서 그 바삭세이전에서 좋은 활약을 펼쳤던 맨유의 수비수 악셀 티앙제부가 이 경기에 출전이 불가합니다. 평점 팔 점 오 점을 받을 정도로 좋은 활약을 그 펼쳤던 티앙제부의 그 징계로 수비의 맨유가 약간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홈 맨유의 그 주요 선수는 역시 공격수 래시포드와 미드필드 페르난데스 두 골을 넣은 바 있는 이런 좋은 선수들 활약이 기대를 걸면서 이 경기는 역시 그 마카오 핸디 무핸디으로 승과 패, 예, 투마킹을 가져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. 아, 그럼 여기까지 그러면 음, 제 개인적인 그 분석을 마치고 제, 저의 분석을 토대로 여러분들 각자의 어떤 그 좋아 보이는 경기에다가 조합을 가감하면서 아, 가져가신다면 더 좋은 어, 성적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됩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저는 더 좋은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건승하십시오.